여기가 사패산, 사패산에서 도봉산으로 이어지는 제일 난코스, 일명 천국의 계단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코스는 여기를 가기 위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두 개씩 가볼까? 사패산과 도봉산을 잇는 이 천국의 계단인지 지옥의 계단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여기 다 올라가면 펌핑이 엄청 되죠. 저로 되나? 멋지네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야, 자, 다시 출발. 이 카메라를 비추지 않았으면 제가 가다가 쉬고 가다가 쉬고 가다가 쉬고 그랬을 거예요. 카메라를 이렇게 폰을 들이대니까 그럴 수가 없잖아요. 자, 오히려 자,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아이고 힘들어. 쉬었다가 역시 저의 체력은 별로 좋지 않아요. 아이고, 이렇게 뭐라 더 가야 되나? 근데 뭐야 바위가. 아이고, 여기로 어떻게 지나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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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와, 이거 진짜 기네. 자, 마지막 저기까지. 자, 아이고, 두 칸씩은 못 가겠네요. 세 칸씩 가볼까? 하, 장난 아니네. 또 꼬부라지네. 어, 왜 길어? 왜 길었나? 이게 마지막이냐 그랬더니 저기서 또 꼬부라지네. 아이고, 그래서 이거 낙엽 한번 뿌리고 갈까? 아이고, 힘드니까 재미없네. 아이고, 출발 바로 가야지.
저기 되게 큰 바위가 있죠? 여기, 여기 앞에. 참 우리나라 산이 참 멋있어요. 아기자기하고 이런, 이런 바위들이 어떻게 이렇게 생겨서 이게 자리를 잡고 있는 건지. 거의 여기가 상, 산, 산 사패산 정상에서 이게 지금 계속 오는 거니까 이게 굉장히 높이 있는 건데 이렇게 있어요. 이게. 아우, 어, 다 보이네. 오케이. 자, 바위 한번 보시고. 자, 이런 바위가 여기 있어요. 만약에, 만약에 그러면 안 되지만 다른 나라처럼 지진이 강도가 조금 있는 그런 지진이 지진으로 충격을 준다고 하면, 야, 이런, 이런, 이러한 어마어마한 저기도 벽돌, 저기 돌, 저기 돌, 어마어마한 돌, 이런 것들이 굴러떨어지면 안 되겠죠? 하. 아이고, 끝이 보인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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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기 마지막인 거다. 아, 마지막 부스터. 뛰어가자. 얼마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뛰어. 이게 뛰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뛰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발은 나가질 않아요. 아, 아. 아이고. 짜자잔. 여기만 넘어가면 되나봐요. 여기만 넘어가면 되나봐요. 마지막. 아유, 종아리가 터질 것 같아요. 자, 여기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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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바위. 이거 보세요. 이렇다니까요. 이 멋진 바위들이, 이거 봐요. 야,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아, 야, 저 지, 저쪽도 보여, 또 뭐가 있네? 여기 뒤에, 그죠? 와, 뭐야 이거. 이 부리가 긴 거, 이, 이, 이 부리가 이렇게 된 거 보니 뭐 늑대, 늑대 같기도 하고, 늑대 부리가 같기도 하고. 그냥 막 때려 맞춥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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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염호수위 제법 그림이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